안녕하세요. 오래된 구안와사 환자분들에게 미소를 찾아드리는 한의사 민예은입니다. 네, 따로 있습니다. 사실 이것에 대한 판정이 정말 중요하거든요. 왜냐하면 오래된 구안와사로 넘어갈 가능성이 있는 환자는 처음부터 초기 구안와사 치료를 할 때도 상당히 집중해서 치료를 해드려야 되는 부분이라서 그런데요. 가장 첫 번째로는 휴식기, 안정기라고 하는데, 그냥 가만히 무표정을 짓고 얼굴에 힘을 뺐을 때 눈썹 축, 또 코의 축, 인중의 축, 우리 이 세 가지 축이 모두 심하게 틀어져 있는 경우를 이야기합니다. 그래서 그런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안면 손, 신경의 손상의 정도가 심하기 때문에 후유증으로 넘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서 저희가 주의를 좀 집중하는 편이고요. 또 완전마비 환자, 삼 주 동안 집중 치료를 했으나 회복이 빨리 보이지 않는 환자, 또 처음에 초기 구안와사가 왔을 때 청각 과민 증상이라든지 미각의 마비가 같이 온 환자, 또 타액까지, 타액이라는 것은 침분비를 이야기하거든요. 침분비까지 감소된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또 후유증으로 잘 넘어갈 가능성이 큰 환자고요. 또 오랜 기간 당뇨병을 앓은 환자들이라든지 또 육십 세 이상의 노인 환자분들도 넘어가기가 쉬운 그런 환자분들이시고, 또 귓바퀴 속에 이렇게 보면 수포가 관찰되는 람세이헌트 증후군이 이제 질환으로 안면신경마비가 온 경우에도 후유증을 남길 가능성이 상당히 높게 됩니다. 그리고 초반에 귀 뒤에 통증이 있게 되는데 보통 하루 이틀이면 통증이 사라지거든요. 근데 이것이 지-, 집중 치료를 해도 오 일 이상 통증이 진행되고 있는 경우에도 후유증을 남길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런 환자들은 더욱 집중해서 치료를 해드려야 되는 환자들입니다. 오래된 구안와사는 안면신경끼리 정상적으로 재생되면서 손상된 주변 조직까지 정상화시킬 수 있도록 안면 근육을 교정하는 치료가 상당히 중요합니다. 어, 일시적으로 입가의 실룩거림이나 또 눈이 감기는 증상들이나 이런 연합운동을 방지하기 위해서 뭐 보톡스 시술을 하기도 하는데요. 이거는 사실은 손상된 안면신경을 더욱더 어, 저, 운동 기능을 저하시키는 거이고 표정 근육을 사용하지 않게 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이상한 표정을 짓게 됨으로 인해서 어색해지거든요. 그래서 별로 추천드리지 않고, 또 보톡스를 맞은 이후에 뭐 음식, 음식을 먹는다거나 이런 여러 가지의 일상생활에서 오히려 불편함을 느끼는 환자분들이 참 많으십니다.
아직까지 국내외에 안면신경을 완전히 재생시켜서 표정을 정상적으로 복구할 수 있는 수술 방법은 사실 없고, 어, 수술로 인한 뭐 흉터와 회복기간 같은 거 생각할 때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초기 구안와사는 손상된 안면신경길의 염증과 부종을 빠르게 없앰으로써 안면신경길을 최대한 빨리 복구하시는, 복구하는 것이 치료의 핵심이라면, 오래된 구안와사는 굳어있는 안면 근육을 교정시키고 또 떨어진 신경재생 능력을 복구시키는 것이 치료의 핵심이 되기 때문에 두 개의 치료 방법은 전혀 다르게 되는데요. 오래된 구안와사 환자분들의 치료 방법으로는 크게 외치요법과 내치요법으로 나뉘게 됩니다. 어, 외치요법이라는 건 뭐냐면 얼굴에 있는 근육, 큰 근육들을 잡아줄 수 있는 복합 활환 매선요법이라는 것을 사용하고요. 또 미세한 표정 근육과 미세한 신경가지들의 어, 재생을 도와줄 수 있는 미세 안면침이라는 요법도 사용하고, 신경을 재생시켜 줄 수 있는 영양인자들을 직접 신경 뿌리에 주입하는 신경재생약침이라는 것도 사용하고요. 또 환자분의 얼굴뿐만 아니라 약해진 장부의 기능을 활성화시켜서 몸 전체의 면역력과 신경재생 능력을 높여줄 수 있는 한약치료를 병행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. 다음 편에 더 좋은 도움이 될 내용들 가지고 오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